조항입니다. 아이고, 저번보다 조금 낫네 이제요. 아이고, 자꾸 좋아질 겁니다. 안 그래도. 반갑습니다. 낚시형입니다. 저녁에 또 도착했네요. 제주도. 아이고, 저녁마다 도착해 요새. 아이고야. <laughs> 한림항에 제주 등대 아구찜 와서 오늘 저녁 먹겠습니다. 안 그래도. 응? 또 제주도 와서 또 한라산 먹어?
한라산 먹어야지. 음식 많이 찍는 거 아니에요?
원래 먹방 유튜브야. <laughs> 아구찜인데 와, 잘 나온다. 반갑습니다. 낚시형입니다. 오늘 한림항에 있는 현무호 타고 오늘 또 갑오징어 출조 두 번째 이제 나가봅니다. 안 그래도 첫 번째는 그렇게 마리수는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은 또 마리수 한번 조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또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루피 형님이 또
여기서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반대로 가.
사장님이, 아유, 사무장님 엄청 교육 잘 시켜주시네 보니까요.
여기서도 나는 이제 숙달되니까 이렇게 해버렸는데, 그래서 땡땡 한 번만.
원래 밧줄 하나부터 차근차근 배워야 되는 상황이니까 뱃일은요. 예. 오늘 사용할 로드는 루피 세피아 로드 극강 제품을 오늘 사용할 거고요. 165 사이즈의 로드를 사용할 겁니다. 8.5 대 1.5의 팁을 가지고 있는 가벼운 낚싯대입니다. 끝보기에도 좋죠. 그리고 루피 피싱에서 만든 학꽁치 포랑 갑오징어 채비들을 사용할 겁니다. 에기는 메가바이트에 나오는 국방색 삼봉에기 신상 제품 오늘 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는 한 60 정도 주고요. 거의 바닥에 갑오징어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단차를 거의 주지 않을 겁니다. 수온도 차고 갑오징어들이 먹이 활동이나 움직임 자체가 이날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아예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이놈들이 보니까. 야, 정말 오늘도 힘들었구나라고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야, 갑오징어야! 나왔어! 나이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보이나?
입질이 예민한 날, 그날은 봉돌의 단차를 줄이고 바닥에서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갑오징어들이 예민할 때는 보통 한 60에서 1m 정도, 봉돌과의 단차는 거의 5cm나 아니면 거의 바닥에 붙여서 낚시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조류가 잘 흐르고 그리고 갑오징어들의 어떤 입질 자체가 활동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는 이렇게 단차를 어느 정도 줘서 뛰어서 낚시하는 이 채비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차의 차이가 아주 중요하다고 봐야죠. 안 그래도.
나이스. 왔어, 왔어. 아.
이날도 봉돌에 단차 없이 낚시를 시작했었고, 예민한 입질로부터 챔질을 하기 위해서는 낚싯대 끝보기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1m 틀리네.
예민한 입질을 보는 거는 끝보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게감을 느끼는 거는 무리였습니다. 이날도. 작년에 비해 갑오징어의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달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 걸렸어. 걸렸어.
그렇지만 꾸준하게 이렇게 낚시 기법을 가지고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에기를 사용해서 잡아보면은 또 한 마리 한 마리씩 올라올 수 있으니까 하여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오.
어떻게 걸린 거지? 내 거는 오징어 걸렸어. 아, 여기 걸렸구나. 또.
예, 현무 도시락입니다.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나이스. 첫판, 잠깐만, 빠졌다. 다행이다. 아, 빠질 뻔, 빠지는 줄 알았어. 오, 레이저.
왔어, 왔어.
나이스, 나이스. 히트. 나이스. 아, 사이즈 좋다. 어, 너무 사이즈 좋아. 정말. 오, 나이스. 어, 사이즈 이만큼.
사이즈
낚시하러 go, 낚시형과 go. 물결 타고 바람 타고 숨을 느껴 yeah yeah 후킹해. 지금이 바로 너의 시간.
오늘 사이즈 좋은 겁니다.
바닷바람 상쾌하게 느껴져. 낚시대도 기대감이 차올라. 릴링 해봐 라인의 텐션. 손끝에서 짜릿한 전율이 wow. 낚시하러 go, 낚시형과 go. 물결 타고 바람 타고 숨만 느껴 yeah yeah 참조해. 지금이 바로 이 시간. 낚시형과 go, 신나게 let's go. 함께라면 대물도 내 거야. Yeah yeah 나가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이야.
갑오징어 쭈꾸미 한치까지 할 때마다 실력이 up up up.
조항입니다. 아이고, 저번보다 조금 낫네 이제요. 아이고, 자꾸 좋아질 겁니다. 안 그래도. 고생했습니다. 오늘 루피 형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 그래도 옆에서. 네, 고생했습니다. 저녁에는 또 고기국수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매국수 왔어요 오늘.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낚시형과 go, 신나게 let's go. 함께라면 대물도 내 거야. Yeah yeah 나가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낚시형과 go, 신나게 let's go. 함께.